안녕하십니까. 윌리엄 우 복음TV 애청자 여러분. 우리가 깨끗한 물을 먹는 이유는 건강을 위해서 먹습니다. 우리가 깨끗한 음식을 먹는 것도 또한 맛이 있어서 먹는 거지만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것입니다. 우리가 술과 담배를 멀리하는 것도 건강을 위해서죠. 예. 사랑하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 오늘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좋은 가운데 여러분과 또한 찬양으로 오전 방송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참으로 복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귀하신 그의 이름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주신 그러한 삼위일체의 대표적인 이름이 되겠습니다. 너희는 예수 이름을 부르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이름, 그 보혈의 이름을 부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양은 내 주님 귀한 그 옷은입니다. 내 주님 귀한 그 옷은 참 아름답도다. 주님 귀하신 그 옷은 참 아름답도다. 네, 제자리에서 계속 돌고 있네요. 가사를 외워서 불러야 되는데 가사를 보지 않고 부르니까 이런 현상도 생깁니다. 내 주님 귀한 그 옷은 참 아름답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내 주님 귀한 그 옷이 아름답도다 얘기하니까 예전에 문화부 장관, 우리 한국의 대표적인 지성이라고 얘기하는 이어령 문화부 장관, 이화여대 석좌 교수입니까? 예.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붙잡고 천국을 가고 싶다라는 그런 소망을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됐지만 말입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붙잡고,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붙잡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싶다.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그런 믿음의 표시이자 고백입니까? 여러분. 내 주님 귀하신 그 옷은 참 아름답도다. 네, 내 주님 귀하신 그 옷은 참 아름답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상고하는 그 과정 중에서 예수의 피와 살을 너는 나눈다라는 그런 표시를 말씀을 합니다. 예수의 피와 살을 나눈다. 그러니까 형제 자매의 그런 관계를 얘기해 주는 거죠. 예수의 피와 살을 나눈다. 오늘날 성만찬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한 달에 한 번, 혹 석 달에 한 번 성만찬을 하죠. 예수의 피와 살을 나누는 그러한 제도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 이 자유 대한민국을 심상치 않죠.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야 됩니다. 그래도 조선시대, 고려시대보다 낫지 않습니까? 예? 노예가 빈번한 사회 말입니다. 항상 이민족의 침입이 잦은 그러한 고려 조선시대 말입니다. 지금 자유대한민국은 세계 6위의 국력을 자랑하고 있지만 온갖 공산화 세력, 좌경화 세력이 뿌리부터 깊게 썩어가고 있어서 참으로 어지러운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세기말 중 말세 치말에 나타난 이 현상을 두고 우리는 뭐라고 분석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보다 더 힘든 나라가 많죠. 내전으로 인해서. 예, 우리는 그나마 상황이 좋은 편입니다. 예, 중국 공산당이 지배하는 중국 같은 경우 그러한 맘 놓고 선교할 수 있는 그러한 자유가 없죠. 예. 사랑이 충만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이름으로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